반짝반짝 여기 보석 같은 퍼즐 조각이 있습니다. 우리는 이 독특한 모양의 퍼즐 조각으로 직사각형이나 하트를 완성해야 해요.
짜잔!
IQ 퍼즐게임 러브. 먼저 몇 번 문제에 도전할지 정하세요. 하트 문제라면 하트 모양 게임판을 사용하고 직사각형 문제라면 직사각형 모양 게임판을 사용하세요. 선택한 문제에 나오는 대로 알맞은 모양의 게임판을 준비합니다. 이 문제에서는 하트 모양 게임판을 준비하면 되겠죠? 준비한 게임판 위에 문제의 그림대로 퍼즐 조각을 놓으세요. 우리는 나머지 퍼즐 조각으로 게임판을 모두 채워야 합니다. 각 퍼즐 조각은 양면이며 어떤 면으로 놓아도 됩니다. 그리고 퍼즐 조각의 홈이 게임판의 격자에 꼭 맞물리게 놓아야 해요. 자, 이제 풀어볼까요? 자, 완성! 이렇게 게임판 모양을 완성하면 성공이에요. 좀 더 어려운 문제도 풀어볼까요? 어려웠지만 성공! 모두 120개의 도전 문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나머지는 직접 도전해보세요.